오늘은 가마솥에 끓고 있는 설렁탕 맛보러 왔어요. 강릉 가마솥 설렁탕 더 들어가 볼게요. 김치 두 가지에 고추면 끝장이죠. 와이프가 특으로 주문해줘서 개신남. 파를 듬뿍 넣어야지 맛있다고 생각하는 돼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내가 먼저 짜게 먹는 슴슴하니.
소금 좀 넣어주고.
와, 너무 맛있다.
빨리 식어라, 빨리 식어라, 제발 빨리 식어라.
잘한 먹을 수 있어요?
현기증 난단 말이다. 좋았어, 온도 됐어.
그지? 그쵸. 소금 맑게 먼저 드시나요?
오늘 날씨에 딱이라는 돼지 같은 소리를 해요.
국물이 엄청 진국이야.
뭘 먹어도 날씨 탓하는 돼지니까.
국물로 승부.
첫 입 들어갑니다. 와트, 아니 존맛탱이다.
맛있어.
이거지, 이거지, 이게 설렁탕이지.
겉절이 맛있어.
김치 둘 다 합격.
매우려나?
두 개가 묻혔네.
밥을 말아봐요.
먹어야 돼서.
우우 우우 부드럽게 눌러줘요.
모양 봐. 와.
음, 맛있어.
설렁탕 깍두기가 딱이야.
깍두기 얹어서. 아,
냄새가 안 나. 어? 들어올 때부터 잡내나 그런 게 없고, 이 국물이 진짜
잡내가 없고 진하다는 말을 계속해요. 잡소리 좀 그만하고 먹어. 빨간 맛으로 교체하기 위해 깍두기 국물을 투하해봤어요.
진짜 설렁탕.
음, 시원해요. 땀샘이 가만히 있을 리 없어요.
깜빡이
그릇 방구 나갔네.
새우도 맛있겠네.
바로 공양 먹방 아닙니다.
보여줘야지.
오늘도 잘 먹었다.